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소인수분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첫 번째, 지수로 나타내기, 두 번째, 1의 자리 숫자 구하기, 이 두 가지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과 지수로 나타내기. 자, 예제 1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BC의 값을 구하라. 자, 1번 문제는 8 곱하기 49를 2와 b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냈을 때 이때 나타나져 있는 a와 b의 값을 구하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8을 소인수분해하면 잘 알고 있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2로 하면 4, 그 다음에 2는 4, 2가 3번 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2의 3제곱 곱하기, 자, 49는 7, 7이 49, 7의 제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7의 제곱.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럼 우변에 나타나져 있는 내용과 비교를 하면 2의 3제곱이니까 A의 값은 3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7의 제곱이니까 B의 값은 바로 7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문제. 자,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 곱하기 8 곱하기 12. 자, 그럼 6이라는 숫자는 잘 알고 있겠지만 2 곱하기 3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8은 방금 했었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에서 했었는데 2의 3제곱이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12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는 2로 하면 2, 6, 2, 12. 그 다음에 2, 3은 6. 자, 2가 두 번 곱해지고 3이 한 번 곱해집니다. 그래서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2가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세 번 곱해지고 두 번 곱해지니까 전체 곱해지는 횟수는 결국 뭐가 됩니까? 6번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A의 값은 6이 되어지겠습니다. 그리고 3은 한 번, 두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3의 제곱이니까 B의 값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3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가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2와 3과 5는 이미 소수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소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럼 될 수 있는 거는 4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4는 2의 제곱입니다. 그럼 2는 전체적으로 한 번, 4가 여기에 두 번 곱해져 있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2는 세 번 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A의 값은 바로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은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랬으니까 B의 값은 바로 뭐가 됩니까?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는 5가 되어지고, 자, 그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1의 자리 숫자 구하기. 자, 첫 번째 2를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숫자. 자, 보면은 1의 자리 숫자가 2와 4와 8과 6의 순서로 반복해서 나타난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2의 거듭제곱의 1의 자리 숫자는 2, 4, 8, 6 순서로 반복해서 나타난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2, 4, 8, 6이라는 숫자를 암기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만 기억하면 되느냐 하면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나는 숫자들의 1의 자리 숫자는 반복해서 나타난다라는 것, 반복해서 나타난다라는 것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의 자리의 숫자를 구해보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2의 1제곱은 2고 2의 2제곱은 4입니다. 그렇죠? 1의 자리 숫자끼리 곱해진 결과에 1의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 4라는 숫자에 곱하기 2를 했다고 생각하면 2, 4, 8. 이 8이라는 숫자에 또 곱하기 2를 하면 2, 8이 16, 16. 요 6, 1의 자리 숫자에다 곱하기 2를 하면은 또 2, 6이 12. 이해됩니까? 지금 무슨 말인지? 자, 요 2에다가 곱하기 2를 하니까 2는 4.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 2, 4, 8. 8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2, 8이 16. 1의 자리 숫자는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1의 자리 숫자가 2, 4, 8, 6. 2, 4, 8, 6 이렇게 반복해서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밑, 이번에는 3을 한번 보겠습니다. 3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숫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의 자리 숫자가 3, 9, 7, 1 순서로 반복해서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반복해서 나타난다라는 의미가 중요한 거고 1의 자리 숫자는 여러분들이 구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3의 1제곱은 3, 3의 제곱은 3, 3은 9, 그 다음 이 9에다가 3이 곱해졌는 게 3의 3제곱의 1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9, 3, 27, 또 7에다가 3이 곱해지면 3, 7에 21, 1에 3이 곱해지면 3, 3에 3이 곱해지니까 3, 3은 9, 여기다 3이 곱해지면은 9, 3, 27, 1의 자리 숫자는 7이잖아요. 그렇죠? 7에다가 3이 곱해지니까 3, 7에 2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3, 9, 7, 1 또 3, 9, 7, 1 이렇게 반복해서 나타나니까 3, 9, 7이라는 이 숫자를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반복해서 나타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서 시험에 나올 때 1의 자리 숫자를 한번 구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요렇게 반복되는구나 하는 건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7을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수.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의 자리 숫자가 7, 9, 3, 1 순서로 반복해서 나타난다. 반복해서 나타난다는 걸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자, 1의 자리는 그냥 구해보면 돼요. 7의 1제곱은 7. 그 다음에 7의 곱이 7의 제곱이 7, 7이 49. 9에다가 7이 곱해지면은 9, 7이 63. 3에다 7이 곱해지면 3, 7에 21. 1에 또 7이 곱해지니까 7. 그 다음에 7, 7이 49. 9에다 7이 곱해지니까 63, 3. 3에다 7이 곱해지니까 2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1의 자리 숫자끼리 곱해진 그 결과에만 1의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7, 9, 3, 1 또 7, 9, 3, 1 이렇게 4개의 숫자가 계속 반복해서 나타난다. 자, 2의 거듭제곱이든 3의 거듭제곱이든 7의 거듭제곱이든 각각 지수가 높아짐에 따라서 1의 자리 숫자들은 반복해서 나타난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다음 수의 1의 자리 숫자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의 55제곱 2를 55번 곱하면 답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렇죠. 그래서 이거 1의 자리 숫자만 빨리 간단하게 한번 찾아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우리가 1의 자리 숫자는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배웠잖아요. 그렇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자, 2의 1제곱 자리는 2. 자, 2의 제곱은 4. 그 다음 2의 3제곱 자리는 8. 그 다음 2의 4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요 8에다가 2가 곱해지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2, 8이 16. 1의 자리는 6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요 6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은 2, 6이 12. 자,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반복이 됩니다. 1의 자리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면 2, 4, 8, 6 이 4개의 숫자가 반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4개의 숫자가 반복이 되어지니까 이 55라는 숫자를 4로 나누어 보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됩니까? 그럼 4, 1은 4, 4, 3, 12 하고 나면 3이 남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이 4개의 숫자가 13번 반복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13번 반복이 되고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느냐? 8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자, 한 문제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3의 215제곱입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밑이 3일 때 1의 자리 숫자는 반복해서 나타난다. 그럼 그 반복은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의 1제곱은 3, 3의 제곱은 3, 3은 9, 3의 3제곱은 3, 9, 27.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3의 4제곱은 7에 3이 곱해지면은 3, 7에 21. 자, 그리고 나서 또 1에 3이 곱해지면은 원래 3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네 가지가 반복이 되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215라는 숫자, 이 지수에 나타난 215라는 숫자가 요 네 번씩 반복되니까 4로 나눠줘 보는 겁니다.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럼 4, 5, 20이 되어지고 15 나오면 4, 3, 12. 역시 3이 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53번 반복이 되고 세 번째 숫자 이 말인 겁니다. 이게 53번 반복이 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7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답은 7이 정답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제 더 해보겠습니다. 3번 7의 2002제곱. 자, 7의 2002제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7의 지수가 어떻게 반복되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7은 7의 1제곱은 7, 7의 제곱은 7, 7이 49, 그 다음에 7의 3제곱은 9에다가 7이 곱해지는 겁니다. 9, 7이 63. 그 다음에 7의 4제곱은 3에 7이 곱해지니까 3, 7에 21. 그 1에다가 7이 곱해지면 다시 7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4개의 숫자가 계속 반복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지수로 나타나 있는 2002라는 숫자를 4개씩 반복되니까 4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4, 5, 20이 되어지니까 500 하면은 2000이 되어지고 나머지가 2가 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4개의 숫자가 500번 반복이 되고 두 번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그래서 정답은 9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어지는 확인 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